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보 제니스입니다. 오늘 들고 온 영상은 무엇이냐? 이번 시월 오일 오후 열한 시에 발표된 신규 캐릭터 소라에 대한 영상입니다. 소라가 주인공으로 나오는 킹덤하츠 시리즈는 디즈니와 스퀘어 에닉스의 콜라보 작품입니다. 국내에서는 한글화가 늦어 아는 사람만 아는 게임이지만 서양 쪽에서 인기가 많은 디즈니와 일본에서 인기가 많은 파이널 판타지의 세계관을 크로스했기 때문에 서양과 일본 게이머 모두를 잡은 몇 안 되는 게임 시리즈가 되었죠. 그래서 대난투 사 당시에 참전 희망 파이터 투표를 한 적이 있는데 소라가 일 위를 차지했었다고 합니다. 이번 대난투 다이렉트에서 밝히길 투표에서 일 위한 캐릭터가 하필 저작권에 대해 엄청 강하게 나오는 디즈니 캐릭터였기에 참전이 불발될 가능성이 높아 일부러 투표 결과를 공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참고로 전 킹덤하츠란 게임이 있는 걸 아는 정도였지 해본 사람은 아니라서 킹덤하츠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는 다루지 않을 겁니다. 아무튼 인기도 좋고 역사도 있는 시리즈 출신 파이터이기에 파이터 패스 투 마지막을 장식하기에는 충분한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캐릭터 참전 소식에 대한 반응도 폭발적으로 좋은 편이었죠. 하지만 막상 공개되고 나니 소라의 대난투 참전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어떠한 이유로 이렇게 호불호가 갈리게 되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킹덤하츠 시리즈의 주인공인 소라는 키 블레이드를 통해 콤보를 구상하는 콤보형 캐릭터로 설계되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당연하게도 대난투 유저들은 칼캐에 대한 거부감이 있기 때문에 소라가 무기를 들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싫어요 비율이 같은 파이터 패스 투의 칼캐인 호무라 히카리보다 크다는 설명을 하기엔 부족합니다. 이에 대한 가장 큰 원인은 옆 필살기와 위 필살기에 있습니다. 우선 옆 필살기는 짧은 거리를 삼 연속으로 이동하는 기술입니다. 두 번째부터는 원하는 방향으로 이동이 가능하다고 하죠. 세 번의 이동거리를 합해보면 이동거리가 상당합니다. 이 거리면 이 기술 하나만으로도 복귀기로서의 성능이 좋은데 적이 쉴드로 막아도 뚫고 이동하는 데다 이동 횟수가 남았다면 거리를 벌릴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마지막 시전을 지상을 향해서 하면 리스크도 적습니다. 그렇다 보니 문자 그대로 난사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며 one 패턴 페널티가 있다곤 하지만 드론 뺨치는 움직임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다음 위 필살기는 회전하며 위로 올라가는 기술입니다. 시연 영상에서도 소개했듯이 링크의 공중 위 필살기랑 비슷한데 마지막 타격에 날리는 힘이 꽤 좋다고 합니다. 위 던지기로 저 정도 날아가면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사이인 것 같은데 저 높이에서 저 정도 퍼센트로 킬이 날 정도면 헤비급 캐릭터만큼은 아니더라도 상당한 결정력을 가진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건 정식 출시 이후에 확인해봐야 할 것 같은데 위 필살기를 일종의 결정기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상당한 메리트가 있습니다. 대난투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드 중에는 위 필살기, 위 스매시, 위 공격, 잡기, 점프를 delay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위 필살기가 단일 축적 퍼센트가 가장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소라도 예외는 아닐 것 같죠? 그런데 여기서 결정력까지 주게 되면 축적 퍼센트도 높고 결정력도 좋은 두 가지 메리트를 모두 가지게 됩니다. 솔직히 이 정도까지는 납득이 가능한 수준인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보통 이동과 공격을 동반한 위 필살기는 사용 후 급강하 말고는 행동이 불가능한 무방비 상태가 됩니다. 즉 위 필살기를 적중시키지 못했거나 복귀형으로 사용했는데 벼랑을 잡지 못했을 경우 빈틈이 크게 노출이 되기 때문에 사용을 정말로 신중하게 해야 되는 기술입니다. 하지만 소라는 여기서 특권을 하나 얻게 되는데 바로 위 필살기 사용 후 옆 필살기로 연계 가능입니다. 물론 시연 영상을 자세히 확인해본 결과 연계로 옆 필살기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면 무방비 상태가 되긴 하는데 애초에 이동기 이후에 이동기로 연계가 가능하다는 것 자체가 무방비 상태를 없애준 것과 비슷한 수준의 메리트입니다. 그런데 심지어 단일 성능으로도 강력한 옆 필살기로 연계가 가능하다? 이는 메리트다 못해 선을 넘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옆 필살기 이후엔 위 필살기를 사용하지 못한다고 하긴 하는데 애초에 다른 한쪽이 된다는 것부터가 거의 탑급의 복귀력을 가지게 되는 것이고, 이게 소라가 콤보 캐릭터로 설계된 점과 원거리 기술의 존재, 카운터 기술의 존재까지 맞물려 거의 최강의 복귀방해 성능을 가지게 됩니다. 저같이 복귀력이 약한 캐릭터를 쓰는 사람들은 영 퍼센트에서 시작해도 땅 한번 못 밟아보고 케이오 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소라는 스매시 공격의 긴 후딜과 몸무게가 약하다는 단점이 있어도 앞서 말씀드린 장점이 너무 큰 나머지 무시가 가능한 수준이 되어 게임 내 밸런스를 우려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공중 앞 콤보 합계가 에이치피 십사를 깎을 정도면 축적 능력도 상당한 것인데 정식 출시 이후 사양이 어떻게 될지는 출시일까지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출시된다면 이전처럼 캐릭터 사양 분석을 하면서 어떤 단점으로 밸런스를 맞췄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킹덤하츠 소라의 대난투 정식 출시를 기다리면서 오늘 영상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